안녕하세요. 두 아들 아빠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새 <laughs> 조금 바빴습니다. 그래도 다들 힘든 시기라 급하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두 가지를 딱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 지금 현금이 있는 분들은 그것 자체도 기적인데, 일단 미국 CPI 13일날 발표했잖아요. 그래서 10일에서 12일 이렇게 극심한 혼란 속에서 뭘 샀어야 됐을까를 한번 복기를 해보고, 그리고 앞으로 뭘 하면 안 되는지, 지금 뭘 하면 안 되는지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본론 앞서서 일단 요거 잠깐 보시면 코스피 10개 상위 종목인데요. 다 보신 분도 있겠지만 지금 손실 투자자 비율이 거의 90%가 다 넘어요. 코인보다도 주식을 훨씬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전 국민이 마이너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균 수익률도 물론 코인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상황이 심각하긴 하죠. 그래서 지금은 모두가 굉장히 힘든, 그리고 터널이 안 보이는, 끝날 것 같지 않은 이런 상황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경제 시황 볼 텐데요. 모든 기사 중에 가장 중요한 기사가 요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IMF 총재의 경고, 중앙은행 환율 방어 직접 개입 말라. 안 그래도 힘든 와중에 지금 중앙은행들 각 나라들까지 IMF 총재가 약간 뭐랄까요, 갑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경고를 하면서 뭔가 권위적으로 이렇게 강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아, 이거는 오히려 꿈과 희망을 주는 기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IMF 말을 들어보면 이길 수 없는 싸움이다. 니네 나랑 싸우겠다는 거냐? <laughs> 이러면서 뭘 이길 수 없냐? 이게 내가 지금 킹 달러를 원하고 금리를 내가 많이 올리니까 너네 나라들도 금리 올려서 환율 방어해야지. 각국에 사고 팔고 구두 개입하고 이런 거 하지 말아라. 지금 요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나는 이제 그러니까 IMF, BIS, 세계은행, Fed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그레이트 리셋을 주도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떨구려고 작정을 한 거죠. 지금 숏을 잡았는지 밑에서 살렸는지 요거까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이 하락 상황을 즐기고 계시다는 건데, 제가 왜 꿈과 희망을 준다고 했냐면 사실 이 IMF 총재가 이런 말을 하는 자체가 되게 이례적이에요. 경고, 하지 마, 너네 큰일 나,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길 수 없다.
굉장히 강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하냐면 쉽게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들의 파티가 거의 끝나간다고 보는 겁니다. 핵심은. 쉽게 말하면 경기 침체 터널이 100m짜리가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은 제 생각에는 한 40m 정도 왔다고 봐요. 이제 40, 45m 뭐 갈랑말랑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들은 착각하는 게 100m를 다 이제 터널을 지나가야 비로소 뭐 희망이 찾아오고 주식 코인이 오르고 이게 아니라 코인이나 주식은 뭐 60m 대 오를 수도 있고 70m 왔을 때 오를 수도 있어요. 반등의 기미만 조금 보이면 그냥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인플레가 정점이 왔다, 금리가 뭐 중립금리에 왔다, 요런 건데요. 중립금리란 게 이제 인플레도 디플레도 없는 말 그대로 중립금리를 중립금리라 하는데, 지금 Fed가 그렇게 막 신나게 올려가지고 지금 3.25%에 왔거든요, 금리가. 근데 중립금리를 뭐 많으면 4.5에서 4.75까지 보고 있어요. 그러면 빅 스텝 두 번, 그 자이언트 스텝 두 번 하면 끝나요. 불과 뭐 한 3, 4개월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IMF 총재가 뭐 Fed가 뭐 BIS가 지금 급해요. 시간이 얼마 없어요. 이제 몇 번 하면 끝난단 말이에요. 끝이 보이고 있는데 이 쇼파티를 즐길 타이밍은 너무 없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또 막 더 막 기업 몇 개 나자빠지고 뭐 나라 <laughs> 몇 개 디폴트 나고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뭐 발표를 안 하는 건지 뭔지 하여튼 뭐 나오다가 들어가고 나오다가 <laughs> 들어가고 약간은 다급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IMF 총재가 이례적으로 금리 니네 올려라, 한번 더 떨어뜨리자, 지금 이런 명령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한국은행 총재도 비슷합니다. 근데 조금은 뭐 따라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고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서 이제 죄송한 마음이지만 하면서 약간은 뭐 눈치도 보고 있긴 하지만 뭐 통상적으로 뭐 비슷한 부류라 보시면 되고, 이런 얘기를 하시네요. 빚 많은 국민 고통 클 것. 그러니까 난 얘기했다. 나 올린다고 얘기했어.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도 지금 책임도 약간 전가하면서도 이제 할 일을 하고 계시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물론 맞는 말이죠. 빚 많은 국민이 고통이 크긴 큰데 아닐 수도 있어요. 빚 많은 국민이 고통을 견뎌내면 거기에 대한 혜택도 엄청나게 크다. 요거는 제가 뒤에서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론인데요. 현금이 있는 자체가 기적이라 했잖아요. 정말 소중한데 그런 현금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최근에 왔었죠. 13일 날이 CPI 발표가 있었으니까 10일에서 10일, 뭐 9일, 뭐 요때가 이제 막 난리 브루스였죠. 정말 엄청나게 빠졌었는데, 그때 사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laughs> 정말 경험도 많고 현명하신 분들이 아닌가. 무서울 때 사신 거잖아요. 그럴 때 좋다고 보고요. 그럼 뭘 샀어야 됐냐? 제가 몇 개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뭐 제가 샀든지 뭐 제 주위 분이 샀든지 전 그런 걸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1번 타자는 일단 스시 디파이 코인이거든요. 지금 뭐 디파이가 다 전반적으로 은행의 경쟁자니까 제압을 당하고 제재를 받고 있지만 스시도 뭐 나쁘지 않은 디파이 프로토콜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근데 <laughs> 악재가 있는 걸 뭐 곡소리 날 때 사라, 저점 매수해라 이런 얘기 맨날 하잖아요. 근데 조건이 있죠. 악재가 있는데 그 코인이나 주식이 없어지진 않아야 되죠. 그러니까 공부를 하면서 믿음이 생겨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 중에 이제 스시도 믿음이 저는 있었고, 근데 그 중에 악재가 <laughs> 뭐였냐면 되게 웃겨요. 스시스왑 새 CEO는 사기꾼, 주장 커뮤니티 확산. 저 이거 내용도 안 읽었어요. 뭔 말인지 모르고. 이 뭐 사기꾼이면 어쩔 거고 아니면 어쩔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확산된다 자체도 코미디고, 유니스왑 창업자, 스시스왑 새 CEO 사기꾼이 아니야. 사실 아니야. <laughs> 이것도 참 웃긴데 이것도 안 읽었어요, 역시. 근데 어찌됐든 악재는 악재죠. 뭐 웃음은 나오지만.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있었으면 많이 떨어졌겠죠. 근데 꼭 코인니스 보면 이런 기사가 주기적으로 뜹니다. 상위 무슨 고래들이 많이 매집한 코인이 1위 이더리움, 2위 스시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뜨죠. 하고 나서 나중에. 그러니까 이때는 모르는 거예요. 떨어질 때는 모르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결국 스시 많이 샀구나. 나중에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모든 코인들이 어제 그러니까 13일 CPI 발표 살짝 높게 나와서 막 떨어졌다가 지금 회복됐잖아요. 근데 다 비슷한 패턴은 보이는데 스시는 많이 떨어졌다가 엄청 많이 다른 코인보다 두세 배 이상 많이 올랐어요. 이게 지금 게이트.io 화면인데 25% 일단 올랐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코인들 뭐 5%, 8% 오를 때 뭐 한 30%까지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코인, 곡소리는 나나 괜찮은 코인이 있으면 살 때다. 그런 건 용감하게 들어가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두 번째 예로는 스테픈, 제가 이제 종종 얘기했었던 Move to Earn, 그러니까 게임으로 하면 엑시 인피니티처럼 Move to Earn의 거의 뭐 대장이죠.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역시나 코인니스를 보니까 갑자기 뭐 직원 100명 감원 예정하면서 안 좋은 뉴스가 떴죠. 이건 뭔가 읽어봤더니 100명 이상의 매니저 ambassador를 뭐 해고를 할 거고, GMT 투자자 대규모 lockup 해제가 내년 3월로 예정돼 있다. 근데 요거는 정말 악재가 맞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초기 투자자들 엄청 싸게 사잖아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팔면 안 된다. 근데 그 lockup 해제, 팔아도 되는 때가 이제 내년 3월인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lockup 해제되면 실제로 많이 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자유로웠던, 그러니까 가격이 방어됐던 코인은 제가 알기로 거의 없어요. 폴카닷도 훅 떨어지고 솔라나 정도만 좀 버텼던 것 같은데 워낙 상승장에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요때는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3월 전에 뭐 떨어지겠죠, 당연히. 근데 지금은 뭐 10월이잖아요. 아직 요런 거랑 상관이 없고, 그래서 일단은 계속 뭐 스테픈도 뒤에서 누가 계속 홍보해 준다고 얘기했잖아요. 뭔가 세력이 있는 것 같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걸 일거수일투족이 계속 기사가 나고, 뭐 중국에서 뭐 안 됐다느니, 뭐 스테픈이랑 뭐 폴리곤이랑 뭐 그런 거 몇몇 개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드렸는데, 역시나 나중에 대규모 인원 감축설 사실 무근이라고 이제 스테픈 관계자가 얘기를 하고, 뭐 100명 이상 사람들은 뭐 이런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 moderator다, 약간 알바 분들이다, 알바 같은 분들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거 요럴 때 이제 많이 떨어졌겠죠. 그래서 떨어졌는데 악재가 있는데 괜찮은 코인이면 사라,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 근데 스테픈은 예상치 못한 행운과 겹쳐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라버렸습니다. 업비트, 뭐 빗썸 이런 곳들이 스테픈, 솔라나, 또 레이디움 요 세 코인을 입출금을 막았었어요. 업비트는 지금도 막힌 걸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 이더리움 계열 입출금 막히면 막 펌핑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뭐 예상을 해서 뭐 매도를 한 적도 있고 못한 적도 있고, 뭐 물론 이건 행운이죠, 말 그대로. 근데 비록 나는 이런 것 때문에 샀지만 이렇게 예상치 못한 행운, 입출금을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가두리가 됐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뭐 엄청나게 이렇게 올려버릴 수도 있고 아니면 내릴 수도 있고, 세력 마음이지만 업비트 기준으로는 한 800, 900원 했던 코인이 한 1600 얼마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업비트로 주로 사실 거니까 한국 투자자들은 이때 정도면 뭐 여기든 여기든 뭐 하여튼간 어마어마 뭐 거의 100% 가까이 올랐으니까 파시는 게 정상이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익을 봤다면 굉장히 잘하신 것 같고요. 빗썸은 <laughs> 가져오진 않았는데 4,600원까지 올랐더라고요. 800원, 900원짜리가 4,600원 <laughs> 이렇게 힘든 와중에 이렇게 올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예상치는 못했죠. 근데 예상치 못한 행운도 이게 잦으면 실력이 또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물론 상장이나 뭐 ERC 계열 막거나 이런 게 흔한 일은 아니죠. 근데 뭐 5%라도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게 터지는 거면 그래도 이거는 실력이다. 어찌됐든 스테픈은 행운까지 터져서 굉장히 이거 투자하신 분들은 행복했을 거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 코인은 디센트럴랜드 마나인데요. 제가 뭐 예전에 글 쓸 때도 많이 언급을 했었고, 뭐 좋은 코인이라고. 그리고 작년 말에 이제 페이스북이 메타버스 한다고 하면서 샌드박스랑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 뭐 7,000원 넘게 올랐던 걸로 기억하는데, 또 안 좋은 기사가 막 뜨더라고요. 13일 날 CPI 발표 그 전에 8일, 뭐 11일, 12일 한참 민감하고 힘든 시기에 뭐 이 메타버스 플랫폼의 일일 활성 이용자가 38명이었다. 이 디센트럴랜드 얘기한 겁니다. 샌드박스는 뭐 500명인가 이렇게 기사가 떴었고, 뭐 일일 활성자 다시 집계하겠다. 그래서 일일 활성 사용자 1000명 미만이다. 어찌됐든 뭐 흉흉한 기사인데요. 이게 그렇다고 없어질 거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삼성전자가 이런 없어질 메타버스에다가 땅을 사가지고 뭐 플라자를 짓고 건물을 짓겠어요? 그래서 없어지진 않을 거라고 보고 사는 거죠. 샀고. 근데 이거는 약간 평범해 보입니다. 차트를 보면 남들 빠진 듯이 13일 그 발표 직후에 뭐 한 조금 빠졌다가 이제 뭐 급하게 회복을 하는, 그냥 남들보다 조금 더 회복한 그 정도에 그치는데요. 이 코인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남들이 오른 만큼 이제 덜 올랐다. 그리고 그 잠재력에 비해, 왜냐하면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뭐 어찌됐든 이게 진짠지 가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상황이 안 좋은 건 맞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가, 근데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곡소리 나고 저점일 때 사라면서요. 없어지지 않고 뭐 저평가 될 때, 지금이 저평가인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보다도 차트가 안 좋아요. 비트코인은 이렇게 가다가 뭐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요것보다 위에 있고, 리플은 뭐 요렇게 가 있고, 뭐 트론도 뭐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 근데 얘는 오히려 그냥 쭉 밑으로 가서 쭉 뺐다가 이제 회복한 수준? 그러면 지금은 비록 안 좋지만 저평가 됐지만 나중에 상황이 좋아지고 다시 상승장이 오면 마나도 꽤 많이 오르겠다. 왜냐, 낙폭이 너무 컸으니까. 그래서 요것도 아직은 보여줄 만한 성과는 없지만 소개를 드리려고 가져왔고요. 네 번째는 이제 주식이죠. 요 기사는 너무 많이 보셨을 거라 저도 입이 아픈데요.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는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했었죠. 17만 얼마쯤 얘기했던 것 같은데, 회사 망했나요? <laughs> 살려주세요. 지하실도 안 보인다. 10만 원이 10,000원 됐다. 카카오뱅크 몰락. 너무 많아서 조롱할 거리, 조롱짤이 너무 많이 돌고 있고, 이건 조롱 글이거든요. 개발자 노예 싸게 구하는 법, 네이버는 배워라 하면서 글이 어마어마하게 길게 있어요. 근데 그 글에 한 20%는 크크크크로 돼 있고, 요약을 하자면 카카오 우리 사주를 직원들한테 했거든요. 6억 7억까지도 막 빌려주고 엄청 했는데 이게 너무 많이 떨어져 버리니까 빚을 뭐 3, 4억씩 졌고, 뭐 카카오는 뭐 연봉은 많이 주지만 뭐 이걸 갚아야 되잖아요. 퇴사를 하려면 퇴사 후 3개월 후에 이 뭐 주식을 갚아야 된대요. <laughs> 그러니까 뭐 퇴사를 못 하는 거예요. 퇴사를 하고 싶어도. 그러니까 평생 이제 노예로 싸게 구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조롱의 글이 있는데, 조롱 글, 조롱 짤, 조롱 기사 이런 게 뜨면 확실히 살 때가 맞습니다. 뭐 거의 그러니까 없어지지 않을 자산이라고 공부를 했다는 전제하에서. 그래서 제가 네이버도 17만 얼마대 한번 얘기했었죠. 뭐 와이프 통해서 <laughs> 우리 아이들 옛날 이제 남겨줄 주식으로 샀다고도 드렸는데 한 15만 원까지 갔다가 이제 좀 반등을 했죠, 오늘. 그리고 카카오도 어마어마하게 빠졌다가 오늘 8%인가 올라서 이렇게 올랐는데요. 이게 이제 일봉도 아니에요. 심지어 주봉이에요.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둘 다. 근데 그래서 그 13일 직전에 12일, 11일 때 52주 최저가를 다 갱신을 했고요. 근데 되게 무섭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땐 뭐 싸게 사라면서요. 저평가된 주식을, <laughs> 코인을 없어지지 않을 거를. 근데 제가 볼 때 이 두 개는 없어지지 않을 거라 보고, 예전 영상에서 한국 주식들 뭐 10년, 20년 있어도 뭐 중간은커녕 오히려 반토막 나 있고 이런 것들 많이 있었잖아요. 뭐 현대건설, 뭐 대우건설, LG전자 뭐 여러 가지 한진해운 아예 없어졌고 그런 얘기 드렸었는데, 이런 것들은 제조업이 일단 아니고 독점이고, 저는 미래에도 삼성전자처럼 더 오를 거라고 보거든요. 뭐 네이버도 AI의 강점이 있고, 카카오도 물론 카카오를 욕하시는 분은 첫째, 이제 해외 매출이 없다. 뭐 국내만 뭐 다 장악했다. 둘째, 카카오톡 안 쓰면 어쩔래? 그거 뺏기면 뭐 누가 치고 올라오면 끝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근데 그럴 확률이 있나요? 전 높지 않다고 보거든요. 카카오톡을 지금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고 활발하게 쓰고 있고 한데, 갑자기 뭐 그들의 논리는 네이버 뭐 라인이 갑자기 치고 와서 카카오톡을 안 쓰면 끝난다. 뭐 이런 논리예요. 근데 내가 볼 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찌됐든 이런 중요한 좋은 주식이 믿음이 있는 주식이 있으면 뭐 물을 타든지 뭐 하여튼 오래 갖고 계시면 결국 오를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비록 지금은 덜 올랐지만. 그래서 이제 결론입니다. 지금 팔면 더 가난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뭘 판다는 거냐면, 지금 이 기사를 제가 가져왔는데 다른 거는 뭐 크게 공감되는 게 없고 딱 요 부분은 정말 핵심이 정말 공감이 돼서 가져왔어요. 자산을 매도하면 가격 하락의 악순환이 된다. 그래서 결론은 빚을 갚을수록 너는 더 가난에 빠진다. 거의 모든 국민들이 지금 이렇게 되고 있죠. 지금 빚 다 갚고 있다 그러고 중국도 다 그러고 있다 그러고. 근데 왜 이렇게 되냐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제 앞에서 제가 뭘 샀어야 됐냐와 함께 뭘 하면 안 되는지 말씀을 드린다 했는데, 지금 자산을 팔면 안 되는 이유가 일단 차라리 뭐 예금, 적금, 보험을 깨거나 뭐 투잡을 하든지 절약을 하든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 이걸 주식, 코인, 부동산을 팔아서 뭐 빚을 갚거나 뭐 생활비로 써버리거나 하면 진짜 그건 미래가 없어져요. 아예. 나중에 엄청난 상승장이 왔을 때 상승할 자산 자체가 없어져 버렸잖아요. 뭐 이자를 갚는다든지 생활비로 써버리면. 그래서 다들 힘드시겠지만 이제 뭐 중립금리에 다다를 날도 머지 않았으니까 조금만 더 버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